야, 아, 진짜 사막이네.
근데 이거 로망 아닙니까? 이 닦으면서 앞으로 딱 나와갖고 밖에 딱 쳐다보면서.
아, 그림을 알지, 아시는 것 같아요.
예.
자고 일어났는데 이렇게 밤에는 아무것도 몰랐다가 낮에 깼는데 이게 쫙 펼쳐 있는 게
와. 그렇죠.
아, 그렇지, 그렇지.
아, 좋다, 야. 아, 야.
날씨가 너무 좋았어요.
음.
음, 음, 어려 보여. 좋아. 우선 아, 아침에 깬 지 너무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부었네요. 오늘은 어 요만큼 먹는 데는 요만큼 쓰고요. 그랜드 캐년에 이제 도착을 할 거예요. 그랜드 캐년은 또 이제 어, 국립공원이기 때문에 어, 많은 분들께서 국립공원 하면은 공짜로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공짜가 아닙니다. 어, 오늘의 계획은 그렇고요.
네, 졸리려고 잠 깨려고 하는 거예요.
예, 예. 지금 보니까 저게.
네, 너무 졸려가지고.
아, 굉장히 좋네. 보기 좋네요.
그치.
미국 서부 백만원 쓰기 탐방기 도전기. 어제 운전하면서 너무 외로웠어요. 그래서 <laughs> 나의 베개와 함께 가보려고. 야옹야옹.
제 베개로 가져가는. 예.
음, 귀엽다.
예, 아, 오켓과 함께 달리는 오켓이 내비게이션 말하는 것처럼 도와줄 거예요. <laughs> 야옹야옹.